나 구인수 나왔어. 쫄바론 할게. 어? 나 정글인데 강타 안 들었다. 내 블루 어딨어?
2층에 웨이 있거든?
미드 오픈이요. 아이, 짜증나.
아,
자, 다들 모여봐.
누구야? 바로 노도 누가 했어?
나 아닌데?
나도 아니야.
아,
나다. 왜? 상대팀 정글 죽었으니까 충분히 칠 상황이었는데 상대방 강타도 없는데 뺏긴 게 에바 아니냐?
아니, 할아버지가 상대 top이랑 3렙 차이 나는 게 더 에바지. 아니, 오른으로 몇 번 죽는 거야.
이런 싸가지 없는 놈아. 너 top 한 번도 안 올 때 상대 정글 3번 왔어. 어, 정글 차이.
아, 정글 탓이 또 나왔죠, 진짜. 정글 탓 하지 마. 그러면 할아버지가 라인을 땡기고 부르던가.
응, 정글 차이.
아, 아니, 할아버지 죽을 때마다 점멸을 왜 안 쓰는 거야? 어? 점멸 아끼지 말라 그랬잖아.
어떤 또라이가 D점멸로 바꿔놔서 그래. 난 점멸 F거든.
누가 점멸을 F로 써? 점멸은 D지.
점멸은 F지.
D지.
뒤지고 싶냐?
나일준, 너 임마 어른한테 말버릇이 그게 뭐야?
할아버지가 무슨 어른이야. 오른이지. 오른 원칙 극혐.
정글 차이.
아,
아, 아버지도 잘하신 거 하나도 없어요. 아, 챔피언 폭 좀 넓히시라니까.
당신이나 CS 잘 쳐먹어.
뭐라고?
아니, 대포를 그렇게 놓치니까 상대 원딜이랑 BF 하나 차이 나더라.
내가 브랜드 서포트 하지 말랬지. 왜 딜 욕심을 그렇게 내? 당신은 그냥 서폿이라고. 서포트. 도구, 도구.
말 잘했어. 어? 내가 왜 맨날 서폿이야? 내가 집에서도 내가 뒤치다꺼리 하는데 내가 게임 안에서도 너네들 뒤치다꺼리 해야 돼? 나도 라인 서고 싶다고.
그럼 어떡해. 어떡하냐고. 아버지가 눈치 없이 맨날 top만 가시는데.
맞아.
아, 또 내가 잘못했네. 부실거리는 내가 잘못했어. 아이고, 내가 top을 가면 앞으로 얼마나 가겠다고. 참, 내가 서러워서. 할멈 왜 먼저 가시오?
아, 할아버지 미안해.
됐다. 내가 롤을 접고 말지.
아버지 죄송해요.
아, 미안해.
아, 또 왜 그러세요? 아버지 하시고 싶은 거 다 하세요.
롤 접지 마.
그래?
예, 하세요.
그럼 나 다음번에 top베인 할까?
아, 그건 아니죠. 아, 게임은 아니지. 아.